나는 이게 내 교양이다. 어?
선은 네가 나왔어!
얘기한다고 큰 소리치는 뉴스룸이라고 이 재수없는 기자 새끼야!
따를 수 있는 오더만 내려주십시오, 과장님.
아, 그렇게 할 일들 없으면 집구석에 들어앉아 돈이나 세시던지.
언니 계란 안 사?
집에 많이 있어. 예. 저것들 봐라. 저것들이 진짜? 야! 야, 이것들이 진짜 인간이 아니구나! 야, 홍준표 너! 바빠서 뭐 보고 뒤처지할 새도 없다면서 첨령 끼고 나와 시장 볼 새는 있구나?
언니.
야, 이 망할년아! 너 이 짓 하고 싶어서 친구 남편 뺏어 꿰찼냐?
왜 이러세요?
너 망신 줄려 이런다. 네가 뭐 대학 교수? 교수는 무슨 얼어 죽을 교수야, 이 자식아!
교양 좀 차려요.
교양? 미치겠네. 교양 있는 게 그러고 살아? 너 교양 있어? 그게 네 교양이야, 이 기집애야? 나는 이게 내 교양이다. 어?
상대하지 말고 가. 가자고.
이것들이 어딜 토끼려고 그래? 알았어!
저요?
왜? 뭐? 머리가 그렇게 나쁘냐? 한 동네 살면서 우리가 여기 다니는 거 뻔히 알면서 무슨 똑배창으로 여긴 나타나 두 한양년 놈들이 같이 누구 염장질러 죽일래 있어 니들? 인간이야? 사람이냐? 네가 교수야?
이 물건 이거 진짜. 아니 어디 갔다 이제 나타난 거야?
제 밑에서 열심히 칼 갈고 있었습니다.
만나뵙게 돼서 영광입니다, 검사장님. 끌어주시면 제 뼈를 갈아서 보답하겠습니다.
파이팅도 예술이네.
아예 장난 아니에요.
박프로 몇 개야?
제 40개입니다.
그럼 남군보다 두 기수 선배구만.
뭐 기수로는 그런데 학번은 제가 세 개입니다.
아, 예, 그러시군요. 제가 몰라 뵀습니다, 선배님.
괜찮아?
김중철 회장 아들 거는 감당할 수 있는 거지.
제가 다른 건 몰라도 이 맷집 하나는 끝내주게 타고났습니다. 믿고 맡겨주십시오.
맷집만으로 안 되지. 전략적으로 대응해야지. 응?
예, 제가 전략 한번 제대로 한번 짜보겠습니다. 예.
이 박프로 아주 물건이에요. 뒤에 두시면 아주 든든하실 겁니다. 살 좀 걷어주십시오.
잠깐 거기서 볼까?
뭐?
아니, 넌 느닷없이 거기서 가오를 잡고 지랄이냐?
이게 지금 누구한테 너 검사장님은 오냐오냐 하니까 눈에 뵈는 게 없어?
응, 없어. 10분 전부터 없어. 아주 각막에 다 소멸돼 버렸네?
야!
학번 같은 소리라고 앉아있네, 이씨. 연수원 기수는 무슨 찜질방 사물함 번호야? 어떻게 해? 너네 기수 집합 한번 갈까? 너 하나 때문에? 아니, 너도 어른들 라인 잡으려고 나온 거 아니야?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? 겸손한 자세로 그 목적에 아주 충실하면 되는 거야, 우리는. 그냥 열심히 하자. 분위기 주지, 너는. 그래서.
나 참.
쫄리면 그냥 쫄리는 티를 내라. 쪼개지 말고. 열심히 하자. 잉? 그리고 너 안주빨 그만 세워. 그 시종일관 앉아 처먹어요, 그냥. 나도 배고파. 아우, 기분 잡쳤더니 속까지 난리네. 아우, 나 씨.
통화 다 끝나셨습니까? 저기 구담성당 다니시는 분 맞죠? 어디서 만나 했더만 이런 데서 또 만나네.
그래서 이영준 신부 어떻게 한 건데?
어디 심기 불편하십니까? 너무 말씀을 막...
대한민국 검사가 동네 깡패한테 그럼 존댓말 할까요?
<laughs> 아니 그럼 편하게 대해주세요.
너 밥 한 끼 같이 먹었다고 어설프게 선 넘고 그러지 마. 촌스럽다, 야, 너.
저도 어설프게 선 넘고 그러는 거 싫어합니다. 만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라 그러던디.
어이, 황. 너 옷깃이 어느 부분인지 안가?
모르겠는데요?
바로 이 부분이야. 이 부분이 서로 스치려면 최소 포옹이다. 아주 아주 친밀한 관계를 말하지.
아이고, <laughs> 또 이렇게 지식 하나 배워갑니다.
너 내 앞에서 딱 두 가지만 하지 마. 친한 척, 센 척. 아, 나 진짜. 아우, 무슨, 아.
그러게 좀 신중하게 일을 처리하시지. 선배, <laughs> 아니, 오늘은 후배님? 논현동 필로폰 건은 내가 잘 정리했으니까 걱정 말고. 근신 잘해. 폐인 되는 거 한순간이다. 응?
야! 야, 이씨 같은 놈아. 너는 말로는 선도가 안 되겠다. 와, 이 새끼야!
까고 있네.
세다. 알겠으니까 됐고 네 얘기를 해봐.
뭐래니?
그래도 약은 안 했나 보네.
뭐야 이 미친년은.
<laughs> 어떻게 알았어? 내가 미친년인 거. 내가 너처럼 미친년인 건 맞는데 너처럼 지옥에서 산 것도 맞고. 근데 나는 오늘을 살아. 너처럼 과거에 묶여있지 않고.
부르셨습니까?
윤서정 선생, 오늘 병실에 들어가서 환자를 위협했나?
예? 위협이라뇨?
어디라고 함부로 환자를 찾아가 미안함도 못 느끼냐느니, 사람들이 얼마가 다쳤고 얼마가 죽었다느니 왜 그딴 소리를 하냐고. 쓸데없이. 가짜는 정의감 같은 거 함부로 코스프레 하지 말아요, 윤서정 선생. 의사는 말이야, 의사의 본분만 다 하면 되는 거야. 당장 사과하세요. 지금 당장.
뭘 하라고요?
뭐호? 사과하라는 말 안 들려요?
못하겠는데요.
뭐야?
네. 분명히 제가 감정이 넘쳐서 환자 병실까지 쫓아가서 사망자가 얼마고 부상자가 얼마고 거기까진 안 했어야 하는 거 인정은 합니다. 하지만 사과는 안 하겠습니다.
윤서정 선생!
환자는 무슨. 걔들요, 파스 몇 장 붙이고 지금 당장 퇴원해도 아무 문제 없는 애들입니다.
타고 있던 차가 워낙 비싼 외제차라 에어백이 6개씩이나 터져주는 바람에 다친 데도 없다고요. 경찰서 가기 싫어서 버티고 있는 거라고요, 지금.
이봐요, 아가씨. 말 다 했어?
아가씨 아니고 닥터 윤서정입니다.
이거 정말 병원 기강이 말이 아니군요, 송 과장님.
아이고, 이거 참. 제가 부임한 지 얼마 안 돼서 아직. 이거 지금 무슨 매너 없는 경우인가? 당장 사과드려요. 방금 전에 한 말까지 포함해서 전부 다!
안 하겠다고 말씀드렸는데요.
지금 외과 과장 말에 거스르겠다는 건가?
따를 수 있는 오더만 내려주십시오, 과장님. 볼일 끝나셨으면 이만 나가보겠습니다.
아니, 야, 윤 사장님!
오셨네? 왜? 같이 한잔하시지?
이런 분위기면 나중에 다시 얘기합시다.
아이고, 제 입장은 생각도 안 해주시네. 나 얼마나 바쁜데. 여기서 얘기해요.
불편할 건 모릅니까? 나가 계세요.
아니요. 저 운영팀장이에요. 계약 진행할 의무 있습니다.
그 계약서는요?
5억은 무리입니다. 그리고 치질 있으신 분이 독주 드시네요?
일단 앉으시죠. 이렇게 하면 무릎에 물찬 기분을 아실란가? 공감하면 새로운 계약서 갖고 올까 싶어가지고.
지랄하네, 이씨.
야, 팀장, 너 선 넘었어 지금!
선은 네가 나왔어!
무슨 말을 하려고?
2억.
미쳤냐?
1억 5천.
뭐하냐 지금?
내가 잊고 있었더라고.
뭐를?
이래도 된다는 걸요. 동료 의식이 있었어요? 구단 운영의 수장인 단장을 이리저리 불러내고 술 뿌리고!
내가 이렇게 몸상하면서 야구하는데 내 권리도 주장 못해?
금액 차이가 아무리 커도 상관없어요. 근데 의견 차이를 좁히는 방식이 그따위인 사람은 동료가 아니지. 선을 넘은 사람하고 다시 웃으면서 협상할 마음이 안 드네요. 이것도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.
내가 은퇴하면 포수 하나 트레이드해서 빈자리 메꿀 수 있다고 생각하나 봐?
소식도 빠르네. 어차피 우리가 우승이 목표인 팀도 아니고 그럭저럭 돌아가게 만들 포수 하나 못 구하겠어? 그리고 반말 좀 그만해. 어린 놈의 새끼가 싸가지 없이 마! 예의를 술에 말아 쳐드셨나? 경솔한 새끼.
사귈래 나랑? 커피값 대신
앵커 오디션이 코앞인데 이러고 다녀도 돼?
사귀자 나랑.
9시 안 할 거야? 욕심 없어? 포기했어? 오디션 준비 나랑 해요. 남녀 앵커 궁합 점수 나쁘면 개인 점수 아무리 좋아도 불리한 거 선배도 알지?
사귀기 싫어?
너 내가 누군지는 아니?
몰라.
뭐 이런 개또끼를 봤나. 야이씨, 정신 차려. 술 처먹었으면 곱게 숙취제 가서 처자빠져 자든지 신성한 뉴스룸까지 와서 사귀자 사귈래 헛소리하고 지랄이야. 어? 너 이러고 내일 아침에 기억 안 난다 쌩깔라 그러지? 사내 새끼가 술 핑계 대고. 그리고 여기는 니들이 자나깨나 진실만을 얘기한다고 큰소리치는 뉴스룸이라고 이 재수없는 기자 새끼야!
잘한다. 욕 잘한다.
어머님 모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
올해로 15년 됩니다.
어떻게 하시게 됐어요?
저희 어머니가 큰 사모님 친정어른들 한복을 지으셨어요. 언니가 그분들을 수행하다가 큰 사모님 결혼할 때 따라왔고 인상씨 5살 때 제가 물려받았습니다.
언니 되시는 분은 몇 년 동안 하셨어요?
30년 근속.
이 비서도 그만큼 하실지 모르니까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. 우선 저희 친정 식구들 흉보지 마세요.
아니, 뭐라고 말씀하시건 상관없는데 저 안 듣게 해주시고요. 어쩔 수 없이 제가 들었을 땐 자기 말에 책임을 지세요.
책임이라면
그리고 그건 어머님 놀려먹다 저한테 들켰을 때도 마찬가지예요.
무슨 뜻인지.
저는 어머님을 알아가는 중이고 어머님을 통해서 할머님을 배워요. 제가 모르는 세계라 아직 공부할 게 많아요. 그런데 제가 쓸데없는 정보 들으면서 사람을 쓸 이유가 없죠. 무슨 뜻인가 하면요. 어머님은 이 비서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시죠. 그런데 저는 아니에요. 영혼이 없어도 아쉽지 않아요. 저는 제 일을 제가 결정하면서 살아왔으니까요. 앞으로도 그럴 거고요. 이제 진짜 비서가 되세요. 저 같은 사람한테 필요한 존재요. 프로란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.
정말 볼만하네요. 사고친 딸 수습하는 엄마 모습이 진짜 눈물겹다니까.
근데 진짜예요? 민설아네 집으로 이사 갔다는 거?
남의 일에 참 관심도 많으시네요.
암튼 모녀가 운빨 하나 끝내주잖아. 이제 뻥튀기해서 돈 벌 일만 남았어.
아무리 그래도 사람 죽어나간 집에 소름 끼치게 어떻게 살아요? 아무리 돈이 좋아도 그렇지. 아! 그래, 나 돈 좋아한다. 왜? 우리 집 5배로 튀었다니까 부럽냐? 아, 부러우면 솔직히 부럽다고 말해.
내가 당신이 왜 부러워? 어? 화장실 청소하는 게 부럽나? 보성마을 11평짜리 사는 게 부럽나? 아니면 애 벌점 쌓인 게 부럽나?
그러니까 남의 일에 신경 끄시고요. 아, 그렇게 할 일들 없으면 집구석에 들어앉아 돈이나 세시던지. 종치잖아. 애들 픽업온 거 아니야?
아이, 저 옆에 내가 진짜 아가리를 확! 어? 쏘리. <laughs> 어머, 우리 공주 전화 왔네. <laughs> 미안.
검사랑 조폭, 이 둘의 공통점이 뭘까요?
다들 내가 누군지 알고 깜짝!
내가요, 중앙지검의 방망이 깎는 노인이야. 권력에 미혹해지니까.
뭐가 주라 그래?
내가 누구예요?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나 강미나는 재벌 상속녀가 됐다는 거잖아.
아, 쟤가 우리 집 살면서 어떻게 된다 한들 누구 하나 신경 쓰겠어?
뭐야? 내가 왜 이렇게 싸움을 잘해? 어?
남는 빠 우겨져라 그럼 싸움을 못하겠냐?
당신 정체가 뭐야? 진짜 미나 어딨어?
내가 누구니? 내가 누구야?